나라를 사랑한 한 사람의 평생, 김구 선생을 소개합니다. 김구 선생님은 천팔백칠십육 년에 태어나 젊은 시절부터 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을 다했습니다. 동학농민운동에도 참여하고 의병 활동을 하며 조국의 자주를 지키려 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상하이로 건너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합류했습니다. 그곳에서 임시정부를 이끌며 독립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김구 선생은 한인애국단을 조직해 의거를 이끌었습니다. 이봉창 의사의 도쿄 의거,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의거는 세계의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알려 그 결과 임시정부는 국제적으로 더욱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광복 이후에도 김구 선생은 분단을 막고 통일국가를 세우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뜻을 이루지 못한 채 천구백사십구 년 서거하셨습니다. 그는 나의 소원은 우리나라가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구 선생님의 행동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마음가짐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정의를 지키려는 용기, 그리고 평화를 향한 열망입니다. 그 정신은 지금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김구 선생, 그의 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